songwonTV입니다. 여러분은 평소 알고 지내던 사람을 떠올리게 되면 어떤 이미지가 생각나십니까? 송원TV 시청자 여러분, 여러분은 정동균 양평군수를 떠올리게 되면 어떤 이미지가 생각이 나십니까? 사람마다 조금씩은 다르겠지만 공통적으로 나타나는 이미지가 존재한다고 봅니다. 정동균 군수는 요즘 이미지 메이킹 중이라고 생각합니다. 의도적인 메이킹이 아니라 자연스러운 이미지 메이킹이 이루어지고 있다는 생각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까지 부탁드리면서 시작합니다. 지난 7월 1일 양평군청 별관 대회의실입니다. 자신감이 묻어나는 당당하고도 쩌렁쩌렁한 목소리가 대회의실을 압도하는 가운데 귓전을 때렸습니다. 이날은 정동균 군수 취임 3주년 기자회견이 열린 날입니다. 적어도 예전에는 볼 수 없었던 정동균 군수의 기자회견장 모습이었습니다. 따라서 불과 얼마 전 브리핑 때의 모습과도 판이하게 달랐습니다. 이 같은 생각은 비단 나만이 가지는 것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자신감이 없는데 목소리가 크게 나올까요? 자신감이 없는데 목소리가 당당할까요? 그렇다면 그의 이런 모습은 어디에서 나온 것일까요? 한마디로 자신감의 발로라고 생각합니다. 15년 전부터 추진해온 양평 송파간 고속도로 건설에 결정적인 역할을 수행함으로써 예비 타당성 조사를 이끌어냈습니다. 물론 송파 양평 간 고속도로 건설 쾌거는 그동안 지역 국회의원을 비롯해서 전임 군수의 역할이 컸음은 주지의 사실입니다. 그리고 물심양면으로 지원을 아끼지 않은 12만 군민이라는 든든한 버팀목이 있었습니다. 정동균 군수는 양평 송파간 고속도로를 관철시키기 위해 일주일이 멀다 하고 집권당의 굵직한 당직자는 물론 관련 정부 부처 고위 관료를 만나는데 주저하지 않았습니다. 어떤 때는 몇 시간을 기다리다 허탕치고 돌아올 때도 있었다고 털어놓았습니다. 취임 초에는 행정 경험이 부족한지라 엄청난 각종 행정 난맥상에 빠지기도 했습니다. 또 회의 주재 시에는 목소리가 작아 참모들이 곤혹을 치른다는 얘기를 왕왕 들었습니다. 취임 1주년 기자회견 때에는 필자도 답답한 나머지 회견장에서 쓴소리를 뱉어냈습니다. 지금 반추해보면 좀 심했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던 정동균 군수가 이렇게 달라진 것입니다. 요리조리 재지 않고 앞만 보고 열심히 뛰다 보니 되더라. 이 같은 평범한 삶의 지혜를 터득한 것일까요?
군대를 다녀온 사람이라면 쫄병 때 병장을 보노라면 어쩌면 저렇게 위대해 보일까? 어쩌면 저렇게 노련하고 멋져 보일까? 아, 나는 병장을 달 수는 있는 것일까? 이런 생각에 빠지다 시간이 흐르고 흘러서 드디어 내가 병장이 되고 보니 짬밥의 위력을 실감할 수 있었노라 등등. 따라서 군대에서 흔히 쓰는 말로 모든 것은 짬밥으로 통한다. 그리고 모든 것은 짬밥이 해결해 주는 것이라고 하지 않았던가요? 정동균 군수를 보노라면 왠지 이 말이 오버랩 되어 강하게 와 닿습니다. 오늘 순서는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